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산뜻한 민트 컬러의 락톡마켓 미니 쓰레기통 2P 세트. 10L 용량으로 실용적이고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리해요. 32% 할인된 17,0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한일카페트 컬러링 믹스매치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러그, 카페트를 34% 할인가에 득템할 기회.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을 부담없이 꾸며보세요. 지금 바로 7,190원에 맘에 드는 카페트를 get. 3위입니다. 케이트가든 엠보 코드삭스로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전선, 충전기, 콘센트를 감춰주는 아이보리 커버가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줍니다. 예쁜 디자인으로 가구와 조화롭게 어울리며 9,700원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한국 전통 모시 조각 테이블보, 노랑색으로 은은한 멋을 더합니다. 4% 할인된 27,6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분께 특별한 한국 기념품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MEO 극세사 무릎 담요로 사무실을 따뜻하고 아늑하게 3,030원의 놀라운 편안함을 경험하세요.